우리의 연약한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담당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병을 예수님께서 짊어지셨다라고 한 것을 이루려고 하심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주님께서 그렇게 사셨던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저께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시고 수많은 무리가 산에서도 예수님을 따라가셨고 따라다녔고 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시고 내려오실 때에도 수많은 무리가 따랐다. 그런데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 8장에 들어와서 7장 이후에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이 누구였죠? 수많은 무리들 중에서도 그렇죠. 문둥병자, 한센병자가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이 아니라 그는 목숨을 걸고 간절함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무리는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그 문둥병은 자는 예수님 앞에 자기의 목숨을 걸고 예수님 앞에 나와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찾았던 그 예수님이 그 문둥병자를 만나주시고 직접 말로만 아닌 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져주셨어요. 여러분, 문둥병을 환자 옆에 사람들은 가기도 어렵지만 또 문둥병 환자도 사람들이 오기를 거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 놓여있는 문둥병이지만 한센병이지만 예수님은 말로도 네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친히 그의 몸을 손으로 만져주시며 낫게 하셨던, 예수님은 모든 죄인과 함께 하셨던, 예수님은 모든 병든 자를 만져주셨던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그 마음으로 사랑하는 영혼들을 또 만져주며 사랑해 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문둥병자를 고치시고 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전에 어떤 병자를 고치시냐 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떤 병자를 고치십니까? 자신의 아들이 무슨 병에 걸려요? 간질병에 걸려요. 귀신 들려서 간질병에 걸리고 이 간질병이 한번 발작이 나면 입에 거품을 물고 불 가운데로 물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는 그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그 아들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그 아버지의 그 간절함을 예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어주셔서 그 귀신 들려서 간질의 발작을 일으키는 그 아들을 또한 예수님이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8장 전체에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우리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여러분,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서 그의 장모가 뭐하고 있습니까 지금?
열
열병으로 지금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을 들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여러분, 열병이 지금 걸려서 열이 펄펄, 그 당시에는 이 열병도 때로는 치유할 수 없는, 또한 치료를 제때 못하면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베드로의 장모의 그 열병을 예수님께서 손으로 만져주셔서 오늘도 치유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오늘 본문 속에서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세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병을 치유해 주셨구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온 사람은 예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인 거예요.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나의 죄를, 나의 병을 치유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왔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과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날 때에 사람은 가려서 만나죠. 내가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내가 만나기 싫으면 만나지 않은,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사람을 가려서 만납니다. 여러분, 지위가 높을수록 사람은 더 그렇죠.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우리가 명예나 권력자 또는 힘 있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만나주겠습니까? 만나주지 않죠. 사람은 그래요. 자기의 위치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사람은 사람들을 가리고 만납니다. 유명한 목사님들 한번 만나려고 해도 만날 수가 없는 것이 때로는 현실이죠. 유명한 의사들 만나려고 해도 만날 수 있는 장벽이 있기 때문에 만나는 것에 늘 제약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은 마다하지 않으시고 만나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병이, 그것이 문둥병이 사람들이 멀리하는 사람일지라도 또 귀신이 들렸지라도 또 어떤 하인의 위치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를 예수님 만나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이 본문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여기에 은혜가 있어요. 세상 종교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종교들은 이렇죠. 어떤 사람들이 공로가 있을 때, 세상 종교들은 득심이 있을 때, 세상 종교들은 깨달음이 있을 때, 세상 종교들은 자신의 노력으로 누군가의 신을 만나지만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만나주시고, 만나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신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데, 그러면 예수님을 찾지 않는 것, 예수님을 찾지 않는 것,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신데, 믿음으로 나오는 모든 자들마다 예수님 만나주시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을 찾지 않는 건 누구의 손해일까요? 그렇죠. 나의 손해죠. 우리의 손해죠. 만나주시는 분이신데, 또 함께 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데, 예수님을 찾지 않는 것, 그러면 누구의 손해인가? 나의 손해인 것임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뭐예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믿음으로 나와 있는 사람들, 믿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 믿음 가운데 주님 앞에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마가복음 9장 23절에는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 배경이 뭐예요?
불 가운데로 물 가운데로 귀신 들려 간증 들려 막 들어가는 그 아들을 낫고자 하기 위해서, 낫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가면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갔지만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셨습니까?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니, 예수님 지금 여기 안 계시니 당신들이라도, 제자들이라도 내 아들의 병을 좀 고쳐달라 라고 아버지가 부탁하죠. 마가복음 9장에서. 그런데 마가복음 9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들의 병을 고치십니까? 아들의 병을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에 그 논쟁이 있을 때에 예수님이 등장하세요. 그 자리에. 문제가 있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등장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버지, 그 사연 많은 아버지, 그 아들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나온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묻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를 보니 예수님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고칠 수 있으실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능력 없는 것을 보니 예수님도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이 불신의 마음이 아버지에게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 혹시 예수님 우리 아들의 병을 고칠 수가 있으면, 혹시 아들의 병을 낫게 해줄 수가 있으시면, 할 수만 있으면 예수님 내 병을 좀, 아들의 병을 고칠 수 있냐고 라고 물어보는 아버지의 대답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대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아버지의 뭘 꾸짖으신 거죠? 아버지의 뭘 꾸짖으셨어요? 여러분 새벽에 뭘 생각하시나요? 아버지의 믿음을 꾸짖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니 예수님도 할 수 없으실 것 같은 이 불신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거예요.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라고 아버지의 믿음을 지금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믿음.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거나 예배할 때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거나 예배할 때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성경을 읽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는 거, 이거 주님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나와 있는 자들에게 주님 만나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 믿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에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그 믿음 안에 주시는 말씀 안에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여러분 초점이 맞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불신의 마음을 지금 의심의 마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이 마지막 도는 여리고성을 마지막 그 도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믿음이 생기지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그 말씀을 믿고 돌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들어가 씻으라 라고 하는 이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그 말씀을 믿고 마지막 7번째에 들어가서 여러분 그 몸을 잠기는 말씀을 믿고 말씀을 하라고 하니 그 말씀을 믿고 들어가는 그 믿음 때문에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도는 거예요. 하라고 하시니 7번 몸을 담그라고 하시니 그 말씀을 믿고 들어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불가능한지 가능한 건지 내 생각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어려운 것인지 쉬운 것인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 새벽에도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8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시니 터치하시니 뭐가 일어나요? 열병이 떠나갔더라. 치유되었더라. 누가복음 4장 39절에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 한번 찾아볼까요? 참 재미난 표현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4장 95쪽에 있습니다. 95쪽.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39절 시작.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에게 수종을 드니라, 수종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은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장모를 어떻게 하셨죠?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손을 대서 치유해 주셨죠. 그런데 오늘 똑같은 내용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께서 가까이 가셔서 열병을 어떻게 해요?
꾸짖으셨어요. 열병을 꾸짖으셨습니다. 여러분, 열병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이유가 뭘까요? 왜 열병을 손을 만지셔서 치유해 주시면 되는데, 말씀으로 치유해 주시면 되는데 왜 열병을 꾸짖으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어? 맞아요. 정확하시죠? 그래요. 꾸짖는 대상은 누구예요? 병이 아니라, 그렇죠. 병을 주는 사단이죠. 그 귀신 들린 아들의 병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것은 병을 꾸는 것이 아니라 병을 주는, 고통을 주는, 어려움을 주는 그 뒤에 역사는 누굴 꾸짖는 거예요? 사단이죠. 사단은 꾸짖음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열병을, 고통을 주는 그 근원 사단을 꾸짖으셨다. 열병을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사단을 꾸짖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가시는데, 바다를 지나가시는데 폭풍을 치고 풍랑이 치는 이 험난한 바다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laughs> 그렇죠. 바다를 꾸짖으셨어요. 바다는 어떤 그림 상징이라고요? 바다는 성경에서 나오는 그림 언어인데 출렁이는 바다는 어떤 대상이라고요? 뭘 상징하는 거라고요? 사망이죠. 죽음이죠. 세상을 얘기해요. 그 세상과 죽음과 사망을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꾸짖으셨어요. 그러니 바다가 사망이 잔잔한. 예수님께서 왜 바다를 꾸짖으실 수 있는, 사망을 꾸짖으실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수님만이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바다, 죽음, 사망, 세상을 꾸짖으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 뒤에 역사하는 사단을 꾸짖으셨을 때에 베드로의 장모가 치유되었던 역사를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2000년 전의 말씀이지만 오늘 2000년 전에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상황과 사건과 환경과 어려움과 질병과 모든 것을 뭘 가지고 꾸짖으셔야 돼요? 말씀으로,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의 강조했던 것, 그렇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없고 있고를 예수님께서 지금 보고 계시냐는 거잖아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고 믿음을 가지고 꾸짖으셨을 때 오늘 그런 역사가 오늘에게 동일하게 있는 것처럼 오늘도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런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그 믿음 한 가지 붙들고 오늘 다른 거 다 몰라도 그 믿음 한 가지 붙들고 오늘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